멘토님한테는 그동안 받은 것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진심으로 감사한 건데 저희가 제 주변에 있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한테 모든 것에 감사를 해야지 공부가 끝난다 하셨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제 주파수가 이 세상 모든 것으로 지금 퍼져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것을 저희들이 해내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것들을 조금 어떻게 쉽게 할 수 있을까? 그게 항상 궁금해요.
그 모든 거에 감사하려고 하면 제일 1단계가 내 못남을 깨신다 그랬잖아요.
네, 네,
그거 되면 그거는 스스로 이루어지게 돼 있어요. 공부의 완성이거든.
스스로. 네.
그러니까 내가 매 사회에 지금 감사하다. 멘토님한테 감사할 수도 있고 내 앞에 있는 사람한테 감사할 수도 있고 이 사회와 또 인류에 대해서 전부 다 또 자연에 있는 신들까지 전부 다 감사를 느낀다 그러면 모든 거에 대해 감사하기 때문에 이 사람은 전부 다 뭐냐면 다 깨친 자다. 공부가 다 완성이 된 사람이죠. 그 단계로 지금 가고 있는 중이에요. 그렇게 완성된 사람은 지금 아직 한 사람도 없기 때문에 내 앞에 주어진 내 앞에 사람한테 감사하고 내 이 법문을 해주시고 이것도 감사하고 내 앞에 사람이 나를 갖다 조금 이렇게 도움을 주고 이거 서로 상생하고 있어 이것도 감사하고 이거 감사하면서 공부를 지금 하고 있는 중이에요. 하고 있다가 내 영혼의 신랑이 꽉 차면요, 내가 자연의 법칙을 다 깨기 때문에 스스로 다 감사하다. 자연에 감사하고 하나님한테 감사하고 신들한테도 감사하고 우리 조상 선조들한테도 감사하고 내 앞에 있는 사람한테 감사하고 내 부모님한테 감사하고 모든 사람이 감사할 것밖에 없다. 저 자연에 있는 먼지 하나도 저 돌멩이 하나도 저 꽃 하나도 저게 그렇게 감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저거 있어가지고 내가 생명을 유지하시는 거거든. 물질이 그냥 운영되는 것 같아도 자연의 섭리를 정확하게 운영되기 때문에 이 먼지가 없으면요, 인간은 살아갈 수가 없어요. 왜? 먼지 속에서 엄청난 지금 에너지가 있고 먼지 속에서 산소도 있고 내가 인간이 필요한 게 다 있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먼지 묻어 먼지를 뭐라 하는데 이거는 좀 많아서 <laughs> 그런 거고, 먼지가 지금 공중에 없다 그러면요, 공기가 없다 그러면 인간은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먼지 하나도 돌멩이 하나도 저 똥 하나도, 똥이 어디 있어요? 또 밭에 거름을 쓰잖아요. 모든 게 다 필요한 거지 세상에 필요하지 않은 것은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물질 에너지든 비물질 에너지든 간에 전부 다 서로 도움되게끔 만들어진 거지 한 사람도 나한테 손해되게끔 만드는 게 없어요. 요거 깨치는 거라. 근데 사람들이 나한테 좋게 들어오면요, 저 사람은 나한테 친절하게 들어오니까 저 사람은 좋은 사람이고 착한 사람이고 저 사람은 엄청나게 대단한 사람이야. 어떤 사람이 경제를 엄청나게 많이 갖추니까 이 경제를 갖춘 거 보고 저 사람은 대단하다 그러고, 어떤 사람이 연기를 잘하고 노래를 잘하니까 저 사람이 엄청나게 대단하다 하는데 대단하지 않은 건 하나도 없어요. 저 식당에서 설거지하는 아줌마도 대단한 사람이고, 그죠? 신으로 봤을 때 대단한 거고 물질로 봤을 때도 엄청나게 대단한 것들이 많이 있는 거죠. 근데 모든 게 이 원리한다 그러면 감사함만 있을 뿐이죠. 우리는 하나라도 뭐가 부족한 게 있으면 안 되니까 사람은 사람대로 서로 상생하도록 만들어놓고 또 물질이 있어야지만 인간이 살아갈 수 있는, 육신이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을 정확하게 만들어 놨으니까 우리가 다 필요하게끔 만들어 놓은 거죠.
근데 우리는 불평불만을 해. 그래서 불평불만 안 하는 공부, 남 탓 안 하는 공부를 시키는 이유가 요게 딱 지나고 나면요, 정확하게 매사 다 감사함이 정확하게 일어나게 돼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 내가 뭔가 환경에 대해서 사람에 대해서 불평불만을 하고 있다, 남 탓을 하고 있으면요, 아직까지 공부가 완성이 안 되고 그 단계로 지금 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내 모자란 질량을 열심히 채우고 내를 깨끗하게 맑게 해야 되는 거지. 깨끗하게 맑은 사람은요, 내가 모자란데 상대한테 불평불만한다, 내가 모자란데 상대한테 남 탓을 한다, 절대 그런 마음이 일어나지가 않아요. 어떤 사람이 오든 어떤 환경이 오든 간에 매사 나한테 모든 게 감사하게끔 하나님 전부 다 갖다 댄 거니까 이 자체가 나한테 도움되게끔 오는 거잖아요. 근데 사람들은 내가 이렇게 강의를 해놔도 에이 아닌 것도 있겠죠. 뭐 예외도 있겠죠. 예외는 0.1mm도 절대로 없어요. 신과 신들이 우리한테 어떤 사람과 어떤 환경을 만들 때는요, 내한테 100%, 1000%, 10,000% 전부 다 도움되게끔만 만들어놨지 니한테 0.1mm도 손해보게끔 절대로 안 만들어놨어요. 내가 다 필요해서 지금 들어오는 에너지거든. 물질 에너지가 들어오든 비물질 에너지 나한테 들어오든 간에 전부 다 나한테 필요한 재료가 지금 들어오는 건데, 우리는 이 원리를 모르고 어떤 거는 감사하고 어떤 거는 불평할 일이고 자꾸 이렇게 잣대를 댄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직까지 감사함을 모르는 거죠. 그래서 불평 불만 안 하고 남 탓을 안 하게 되면 이게 다 사라졌다. 그러면 너는 정확하게 되게 돼. 모든 게 스스로 다 감사하게끔 돼 있어요. 요 단계를 거치지 않고서는 절대 감사함이 안 일어나. 그 첫 단계 바로 뭐냐면 내 못남을 인정하는 거죠. 내 못남을 인정하면 법의 실수도 내 영혼에 장착이 되는 장점이 있고, 그 다음 내 앞에 어떤 환경과 사람이 왔을 때 내가 못나기 때문에 상대를 존중하면서 모든 걸 다 받아들이고 흡수할 수 있는 그 힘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계속 오늘 다르고 내일 다르고 100일 다르고 1년 다르고요. 내 영혼의 실력이 엄청나게 성장 발전하기 때문에 그냥 나중에는 불평불만이 스스로 일어나지가 않는다. 남 탓하는 것도 스스로 일어나지가 않는다. 왜? 내 영혼의 안에서 물리가 터졌기 때문에 모든 것을 이제 감사함밖에 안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요 단계를 정확하게 거치면 마지막 단계가 바로 뭐예요? 감사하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한다 해서 감사해지는 게 아니고 내가 불평불만 안 하고 남 탓을 안 하게 됐을 때 정확하게 어떻게 돼? 감사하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때는 내가 어떨까요? 내 신랑이 엄청나게 팽창돼 가지고 자연을 움직일 수 있고 신과 신들을 움직일 수 있는 그 힘이 되는 거예요. 자연의 힘을 끌어다 가지고 내 앞에 있는 사람을 도와주는데 전부 다 그 원력이 다 미치게끔 돼 있어. 왜? 너는 깨끗한 사람이고 신랑이 좋은 사람이니까. 근데 깨끗하고 신랑 좋은 사람이 남 탓하고 불평불만하대요? 그건 공부가 안 된 거라. 그런 사람한테 원력을 주면 어떻게 될까요? 네 마음대로 저기다 쓸 거잖아. 함부로 쓸 거기 때문에 자연의 힘을 절대 끌어다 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가 뭐냐면 네 영혼이 맑고 깨끗해야 된다. 그래서 텅 비어 있어야지만 이 법이 들어오고 사람이 들어오고 에너지가 들어오고 환경이 들어오고 모든 걸 전부 다 소화해서 받아들일 수 있는 게 되는 거지. 그럼 매사 감사할까요? 불평할까요? 그렇죠. 불평의 반대말은 뭐예요? 감사한 거죠. 그래서 단계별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감사해서 감사하는 게 아니고 내 공부의 질량이 지금 불평불만하고 있느냐, 남 탓하고 있느냐 정확하게 보면 되는 거죠. 아직 그게 남아있다. 그럼 네가 감사한 것은 몇 프로짜리 도서라는 게 정확하게 나오는 거예요. 근데 완성이 됐을 때는 70% 감사합니다 나오는데 이때는 70%가 완성이 됐는데 내가 어떨 때 불평불만 안 하고 남 탓 안 하고 이때 했을 때 모든 게 다 감사한 거죠. 그때 이 공부 완성됐다, 끝났다. 이해돼요?
네. 강의를 계속 법문 최근에 올라온 것들을 계속 들으면서 많이 반성을 <laughs> 하면서 잘못 또 가고 있었구나 이제 조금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제가 요즘에 최근에 또 만나는 제가 병원을 또 가게 되고 막 이러면서 자꾸 고개를 숙이게 되고 제 모습을 상대들에게서 자꾸 보는 게 자꾸 보여지는 것 같아가지고 한숨이 쉬어지고 고개가 푹푹 숙여지고 이제 이러면서 아, 내가 나도 모르게 아직도 많은 고집과 아직도 뭔가 똑똑한 척, 잘난 척을 하면서 고개를 너무 멘토님 이외의 모든 사람들한테 아직도 세우고 있었구나 이제 그런 생각이 들면서 어제는 이제 손님들을 대할 때 조금은 다른 방식으로 좀 대하려고 이제 그렇게 되더라고요. 조금 숙여지더라고요. 조금 숙여지니까 그래서 조금 감사한 마음이 들었었어요. 손님한테.
그쵸?
이렇게 공부할 수 있는 재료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쵸?
그렇게.
그러니까 내가 못남을 알아야 돼요. 그래야 내가 깨끗하게 비워줄 수 있는 거거든. 근데 내가 잘나면 아는 척 많잖아요. 그럼 절대 상대의 말을 받아들일 수가 없어. 상대 에너지를 내가 흡수할 수 없다니까. 그래서 공부의 첫 단계가 바로 뭐냐면 내 못남을 깨쳐가지고 내가 철저히 내 못났음을 내가 알았으면 내가 못난 사람이 상대한테 아는 척하고 잘난 척하고 상대를 갖다가 어떻게 하려고 이거는 내 지금 잘난 거거든요. 이거 못난 게 아니라. 근데 내가 아직까지 공부 중이기 때문에 공부 중에는 정확하게 되게 돼? 받아들여야 되는 거죠. 받아들이려고 하면 내가 꽉 채워져 있으면 절대 안 받아들여요. 나는 법을 장착했는데 내 지식의 신량이 엄청나게 높은데요. 내 신량 정도 뭐죠? 당신 정도를 거뜬하게 이렇게 돼버리면 내가 저 사람의 에너지를 내가 받아들일 수 없는 거예요. 왜? 들어올 틈이 없어. 그래서 못났다는 것은 네가 어떻게 돼? 이제 깨끗해지기 시작한다. 그럼 진짜 깨끗해지려면 상대가 하는 말, 상대가 하는 쓴소리, 상대가 하는 욕 한마디, 상대가 하는 어떤 모습들을 갖다 내가 깨끗하게 받아들이면은 네 탁한 신랑이 어떻게 돼? 깨끗하게 맑아진다. 잡티가 정확하게 드러내지는 거죠. 잡티가 내가 드러낸 만큼 법의 지식도 들어오고 상대가 주는 에너지도 받아들이고 모든 걸 전부 다 감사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힘이 되는 거죠. 근데 내 영혼이 아는 척하고 잘난 척하고 똑똑하게 있으면요, 정확하게 상대한테 자꾸 어떻게 주장하고 간섭을 할 수 있어도 저 사람이 주는 에너지가 전부 다 쳐내기 때문에 네 신랑은 안 좋아진다 이 말이죠. 그래서 공부하기 제일 힘든 사람이 뭐냐면 똑똑한 지식인들, 잘난 사람들, 아는 척 잘한 사람들은 전부 다 정확하게 그렇게 되는 거라. 근데 나만 그러냐 그게 아니고 신들이 같이 와 있다 보니까 감이 발달돼 가지고 정확하게 아는 게 상대 보면 탁탁 나와요.
내가 나오는 게 아니고 신들이 그 능력을 다 가지고 있거든. 그래서 상대 딱 보면 시비 보네, 내 질량 났네, 네 어떻네, 이렇게 딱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상대가 어떻게 돼? 나도 모르게 무시하고 깔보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신이 가지고 있는 힘이거든, 또 이거. 그러니까 장점이 될 수 있고 단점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전부 다 신이 다 와서 같이 활동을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상대가 딱 오면요, 상대 에너지를 정확하게 읽어내는 거라. 감으로. 감을 읽어내니까 상대가 딱 알다 보니까 아는 척 해야 되고 잘난 척 해야 되고 신이 위에 딱 설라는 거지. 이러다 보면 내가 잘난 사람이 못난 사람이에요? 잘난 사람이죠. 그럼 잘난 사람은 상대가 주는 에너지를 내가 깨끗하게 받아먹을 수 있느냐? 절대 받아먹을 수가 없어요. 꽉 차있기 때문에. 그럼 내가 어떻게 돼? 철저하게 내가 못나야지만이 받아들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멘토가 맨날 그냥 하는 말 같아도 공부의 시작은 내 못남을 깨쳐가지고 내 영혼을 맑게 깨끗하게 만들어야지만이 법도 들어오고 모든 사람의 말 에너지도 다 들어와서 채울 수 있다. 그럼 채워지면은 뭐가 좋아지냐면 네 영혼의 질량이 좋아지는 게 아니고 네 영혼이 깨끗해진다. 밖에서 만드는 사회 환경은요, 받아들이면 받아들일수록 내 영혼이 맑고 깨끗해져요. 자태를 정확하게 드러내거든. 근데 법을 들으면 이제 질량이 차는 거죠. 근데 법을 들어서 내 질량을 채우려면 내 영혼이 맑고 깨끗하지 않으면 절대 법이 안 들어온다. 왜? 네 욕심과 네 잘난 척 식이 있기 때문에 마음 에너지 작동이 안 돼요.